붙잡지 않으면 입으로만 주님 가운데 있다고 고백하고 마음속에는 남들이 보지 않는 뒤에서는 죄 가운데 살아가는 모순적인 사람이 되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주님이 주신 것을 진실되게 붙잡기 위해 주님과 관계없는 잘못된 허물과 죄를 돌이켜 항상 하나님 말씀만을 붙잡으며 주님께서 주신 은혜와 복에 감사하며 계속해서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clears throat> 또한 그저 혼자 주님이 비추신 빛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 저희가 속한 공동체나 각자의 위치에서 주님의 빛을 일상에서 항상 비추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꿈꾸는 모든 것이 주님의 뜻과 관계가 있는지 항상 살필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의 깨달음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를 부르시는 삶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히 알고 주님의 뜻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또한 목사님이 저희를 주님의 뜻에 따라 올바르게 지도해 주실 수 있게 살펴주시고 지치지 않게 해주시고 조모임에서는 지체들과 함께 삶과 고백들을 나누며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갈 수 있는 풍성한 시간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새로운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어머 씨 인사했어요 아까 결국? 네. 이름 여보세요. 아, 전공 나이는 알고. 아, 네. 전공 나이 얘기해보세요. 전공 나이. 민결 씨는 전공 나이. 네, 국제법이랑 1학년인데? 2학번이에요. 네, 22살 2학번. 민결 씨. 틀렸네요. 네. 나중에 이제 교재하시고. <laughs> 네. 시편 이제 우리가 차례대로 보고 있잖아요, 그렇죠? 시편을 보시면 제가 크게 시편에 세 가지 등장인물이 있다 했습니다. 누구죠? 예, 민영 씨. 시편에 세 등장인물. 다윗 땡. 오모 씨. 대땡 등장인물. 민영, 민규, 아, 승영 씨, 승규 씨. <laughs> 민영이래. 아, 진짜 금시초문인가? 예, 하나님. 예, 시편의 등장인물 하나님, 의인, 악인. 아, 처음 듣는 느낌인데 알겠습니다. 매주 가르쳐 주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시죠?
5절 보십시오. 5절. 5절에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신지 나오는데 같이 읽읍시다. 5절 시작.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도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의인과 악인을 나누시는 분이시죠. 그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할 때 하나님은 좋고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시고 이렇게 이제 많이 인식하고 있지만 시편에 있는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근데 누구를 심판하시는가? 악인을 심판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6절 보시면 악인을 어떻게 심판하시는지 나오죠. 6절 시작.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되리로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데 불과 유황, 소돔과 고모라를 태우셨잖아요. 그런 방식으로 그 악인들을 멸하시는 분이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구원하시는 하나님도 되십니다. 한쪽에서는 악인들이 심판을 받고 있고 반대쪽에서는 의인들이 구원을 받는데 그 의인들의 구원에 대해서는 7절 읽읍시다. 7절 시작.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얼굴을 비추시고 그 얼굴을 우리가 대면에서 볼 수 있는 것은 구원입니다. 원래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죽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얼굴을 보는 자들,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는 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들은 의인들이고 정직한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이 시에서 이 시인의 저자, 이 시편의 저자는 의인일까요? 악인일까요? 너무 너무 쉽죠. 네, 민준아. 이 시편에 민준 이제 교회 온 지 좀 됐으니까 질문 공세를. 네, 민준아. 이 시편의 시인은 의인일까요? 악인일까요? 예, 의인이죠. 의인인데 어떤 의인이에요? 2절 보세요. 2절. 이 시인은 의인인데 어떤 의인이냐? 2절에 나와 있습니다. 마음이 바르다. 그리고 7절에 보면 뭐라 돼 있죠? 예, 정직한 자. 마음이 바르고 정직하다라는 수식어가 나와 있습니다. 이 마음이 바르고 정직한 것은 도덕적으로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이 사람이 마음이 바르다, 하나님을 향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정직하다, 자기 마음속에 거짓이 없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보실 때 이 사람은 자기의 죄가 없는 게 아니라 그 죄도 그대로 하나님께 보여주고 있는 사람이에요. 마음을 바르고 정직하게 하나님께 내어놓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 사람. 그래서 시편에 있는 의인들은 죄가 없는 사람이 의인이 아닙니다. 시편의 의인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의인이에요.
반대로 악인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악인들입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어떻게 하느냐? 2절 보세요. 2절. 같이 읽읍시다. 2절 시작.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네, 이 의인들을 괴롭히려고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인다. 전쟁 도구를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어두운 데서 보지 않는 곳에서 그들을 쏘려고 하는 이런 얍삽한 분들이죠. 얍삽한 분들. 예. 이게 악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을 읽을 때 사실 우리는 우리를 악인의 범주에 넣어놓고 읽을 이유가 없어요. 사실. 왜냐하면 시편 누가 읽겠습니까? 시편 이 책을 읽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네, 이 시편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시편을 읽는 사람은 악인은 성경책을 읽을 이유가 없죠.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사람들은 이 책을 읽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감찰하시는구나 말씀을 읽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악인으로부터 당하는 핍박과 고난 속에 있지만 견딜 수 있는 겁니다. 왜? 최후의 재판관이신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실 것이기 때문에. 오늘 이 시편 11편 말씀도 이런 말씀이죠. 여기 약간 어려운 부분이 1절입니다. 1절. 같이 다시 읽읍시다. 1절. 시작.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하면 어찌함인가. 여기서 이제 너희는 과연 누구일까요? 너희는 의인이니까 악인이니까. 내가 여호와께 피했다. 이 말은 지금 시인이 의인으로서 나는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말이에요. 하나님 저 좀 어떻게 해주세요라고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너희라고 하는 사람들은 뭐라 했냐면 너 왜 굳이 하나님께 가냐? 산으로 도망가라 이렇게 얘기하죠. 이 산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고 다른 피할 길을 찾아가봐라 이런 말이에요. 예를 들면 다윗이 아기스라는 왕한테 가서 미친 채 하면서 그 아기스는 블레셋 왕이에요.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인데 블레셋 왕한테 가가지고 저 좀 숨겨주세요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이상한 장면이죠. 결국은 거기서 나오게 되는데 내 산으로 도망하라는 말이 이런 말이에요. 지금 당장 그 악인으로부터 받는 핍박을 피하기 위해서 임시방편을 써라 이런 거죠. 하나님과 상관없이 네가 한번 네 살 길을 모색해봐라 이런 말이에요. 근데 이 다윗은 뭐라 하냐면 어떻게 너희가 나한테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느냐. 나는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 피하고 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상황이 다 다릅니다. 주어진 상황이 다 다르지만 우리는 끊임없이 이 세상 속에서 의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핍박과 고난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피해야 될 곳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어디 계신 분이죠? 성전에 계시고 하늘에 계신 분입니다. 성전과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찰하신다. 눈이 우리를 지켜보신다. 안목이 우리를 감찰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들으십니다.
민용아, 최근에 민용이 마음이 힘들게 하는 게 뭐예요? 물론 공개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정도만 얘기하세요. 최근에 민용이 힘들게 하는 게 뭐예요? 인간관계 힘들지. 두루뭉실하게 인간관계 힘든데 그 인간관계를 해결하기 위해서 창규형을 찾아갈 필요가 없어요. 창규형 인간관계 진짜 잘하시는 분이지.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로 가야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민용이 꼬인 인간관계를 해결해 주실 거예요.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여자친구는 아니죠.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뭐 처음 오신 분들 예, 당황할 수 있는데 저는 모든 것을 공개하는, 이창규 씨 헤어지고 나서 바로 공개하고 막 이래가지고 교회 떠날 뻔했어요. 네. 뭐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네. 교회 떠날 수 있지만 그래도 진리의 말씀이 있으면 교회를 오게 돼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감찰하신다는 말씀이 핵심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뜻을 따라 살아가려고 할 때 하나님 우리를 감찰하십니다. 이 감찰한다는 말은 그냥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제 우리 집사람 저번에 이 얘기 했나? 우리 애들 이제 집사람이 저한테 애들 맡기잖아요. 그렇죠? 우리 소윤이 좀 보세요 이렇게 하면 저는 막 보고 있죠. 오, 소윤이가 넘어지고 있습니다. 소윤이가 지금 칼을 쥐고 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지만 하나님 그런 하나님 아니십니다. 그 사람을 돌아보시는 거죠. 그 마음을 돌보시고 그 마음의 괴로움과 힘든 것들을 알아주시는 분이시고 해결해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감찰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 지키신다 생각하시고 기도하면서 여호와 하나님께로 피하는 우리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일날 저희들 몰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청년의 때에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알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마치 이 시인처럼 저희들도 악인들로부터 둘러싸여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중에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누구에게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 아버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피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성전에 계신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해결하여 주시고 우리 형편을 살펴주시고 저 악인들을 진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라면은 맛있게 드셨나요? 네, 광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디모데가 처음이신 분이 있다고 들었어요. 앞으로 한번 모셔볼까요? <laughs> 네, 앞으로 한번 소개를. <coughs>
예람 씨도 나와요, 예람 씨도.
오, 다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laughs> 이렇게 일렬로. 이름과 나이 그리고 어떻게 오시게 되셨는지 순서대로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유민결이라고 하고요. 네, 나이는 22살이고, 그리고 어떻게 오게 됐냐면, 아는 창규 형이라고 계시는데, 이분이 교회를 소개해 주셔서 따라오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길소라고요. 나이는 22살이고 저도 창규 오빠, 아는 오빠 따라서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살 장정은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 사실 엄마가 아는 오빠 막 함부로 따라가지 말라 했는데 <laughs> 저도 창규 오빠 따라서 네, 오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3살 윤예람입니다. 김혜준 따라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살 고평강이라고 합니다. 저 원래 서울에서 교회를 다니다가 대학을 여기 포항공대로 오게 돼서 이 교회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 이렇게 많이 오신 적이 거의 드문데 네, 너무 풍족하고 좋네요. 한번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축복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새 친구를 보내주신 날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만남을 축하해요. 네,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 오랜만에 오신 분 혹시 계신가요? 없으면 넘어갈게요. 오늘 마지막이신 분도 없죠? 네, 넘어가 주세요. 분에 혹시 있나요? 네, 넘어가 주세요. 네, 저희가 토요 기도회를 오후 5시에 매주 토요일마다 지하 전시실에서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단톡방에 이제 하고 사진 올라간 거 다들 보셨을 텐데 많이 오셔서 함께 교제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회 인도자도 매주 자원을 받고 있는데 조금 <laughs> 관심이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laughs> 네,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네, 넘어가 주세요. 네, 하프타임 공지입니다, 여러분. 와! 네, 이번에는 교회에서 하지 않아요. 드디어 이제 좀 같이 놀면서 다른 지역 가가지고 거제도 염광교회에서 하프타임을 3박 4일 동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주제는 교회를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고요. 주강사님은 거제 염광교회 부목사님이신 김용규 목사님을 모시고 함께 말씀을 들을 거고요. 7월 18일부터 21일까지 3박 4일이니까 지금 당장 달력을 꺼내셔서 <laughs> 일정을 픽스해 두시기를 바랄게요. 함께 즐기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넘어가 주세요. 오늘
아, 그리고 사장님 뭐 광고에 달라고 하셨는데 우리 지원금 줄 건데 아직 얼마 미정이고 지원금.
네. 그리고 여기 보이시나요 혹시? 전국 대학생 대회가 7월 아니지, 6월 28일부터 7월 1일까지 화수목금 이렇게 한동대에서 진행을 해요. 그래서 팜플렛이 나왔는데 지금 한번 다들 보시고 SFC에서 하는 전국 대학생 대회 대면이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처음 가게 될 것 같고 대면으로 한동대 바로 옆 근처에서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입회비가 선입회가 14만 원이에요. 그래가지고 교회에서 디모데에서 어느 정도 지원을 해드리긴 할 텐데 아직 얼마를 지원해드릴지는 정하지 않아서 정해지는 대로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팜플렛 많이 읽어보세요. 넘겨주세요. 오늘 조모임도 2시 40분, 50분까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덕 돌아가는 차량 4시 10분 출발이고 함께 클로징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laughs>